생각보다 정말 사이즈가 괜찮아요.
네.
네.
빨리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Presale 연락주세요.
Resale 연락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프럴 & 브라이언 리얼티 그룹의 realtor 라이언.
이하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희 지금 어디에 와 있나요?
<laughs> 저희 지금 버퀴틀람 파크에 와 있습니다.
네.
지금 우선 버퀴틀람 파크, 버퀴틀람 역에 들어오는 master plan community인데요.
네.
일단 저희가 너무너무 빠르게 정보를 전달하려고 모이다 보니까 아직 센터가 어수선한 상태이기까지 해요. 그렇지만 저희는 빠르게, 또 이 지역은 저희가 정말 전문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일단은 한인 부동산 팀 중에서는 저희가 지금 첫 번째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움직이는 이유는 최근에 정말로 성황리에 저희가 진행을 했었죠.
네.
코모라는 프로젝트.
맞습니다.
예, 그 버퀴틀람 바로 옆 블럭에 있는 곳인데 거기도 저희가 전체 거래량 1등 한인팀을 했죠.
<laughs> 맞습니다.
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고객분들한테 정말로 저희가 이제 강력한 저희 전력과 그리고 이제 relationship을 통해서 좋은 유닛과 좋은 가격으로 제공을 해드렸고 결국 윈윈 구조로 저희가 잘 되었던 것처럼 저는 분명히 여기 프로젝트도 너무 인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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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신 있습니다. 제일 처음으로 보여드리고 제일 좋은 유닛들 선점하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그러면 빨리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은 네.
버퀴틀람 파크는 코모 레이크 애비뉴랑 클락 로드가 만나는 사거리에 위치할 예정이고요. 이 지역의 개발이 워낙에 활발하지만 일단 이 버퀴틀람 역을 끼고 있는 사거리에 들어오는 대형 프로젝트로는 마지막 프로젝트가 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버퀴틀람 역을 정말 걸어서 3분 가능한 위치에 하고 있고요. 위로는 폴트무디에 쉽게 닿으실 수 있고 아래로는 저희에게 너무 친숙한 로히드역 바로 있고 H마트, 한남마트 있고요. 노스로드는 워낙에 저희가 그동안 많이 설명을 드려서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많은 레스토랑과 샵들이 준비되어 있고 바로 위쪽에 또 SFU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 또 젊은 커플분들 모두에게 굉장히 완벽한 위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버퀴틀람 역에 바로 들어가 있는 세이프웨이가 걸어서 역시나 3분 거리에 가능하고요. 뒤쪽으로 학교, 공원 부족함 없이 가족분들에게도 좋은 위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제 저희가 amenity 설명드릴 건데요.
네.
물론 모든 amenity가 다 들어가 있지만 정말로 좋은 거 하나, daycare 있잖아요.
네. 맞아요. 저 daycare가 들어온다는 소식에 깜짝 놀랐어요.
네.
왜냐하면 저도 아이가 있기 때문에 daycare 자리를 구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거든요.
네.
또 daycare가 멀면 다니기 힘들어요, 아침에.
그쵸.
그런데 on-site에 daycare가 들어오고 또 거주자분들에게는 priority registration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니까 이것보다 더 좋은 amenity가 있을까요?
그쵸.
없죠.
그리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골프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쪽 지역에 아마 최초로 들어가는 골프 시뮬레이터가 있는 프로젝트라고 제가 들었는데요.
<laughs> 아, 맞습니다. 네. 네.
노래 부르는 네, 노래방의 민족이다 보니까 그것도 너무 매력 포인트일 것 같아요.
<laughs> 카라오케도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 밖에도 여러 가지 뭐가 있잖아요.
네, 뭐 빠질 수 없는 사우나부터 짐 다 부족한 것 없이 완벽하게 들어오는 amenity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이 건물이 저희가 이제 소개해드릴 타워 1 40층 높이의 건물이 되겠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요 앞에 이제 북쪽 방향으로 해서 타워 2, 33층 건물 들어오고요.
네. 네.
아, 이거 보면은 이게 확실히 master plan이라고 느껴지는 게 단지 내 조경이 너무 예뻐요.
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master plan의 장점 중에 하나겠죠.
그럴 것 같아요.
안에 예쁜 조경, 그리고 쉬실 수 있는 곳, 뭐 놀이터까지 마을처럼. 네.
Rooftop garden도 있고 그게 이제 타워 1, 타워 2가 함께 이제 저 밑에 amenity, 뭐 gym부터 그것도 함께 다 공유를 하면서 너무 생활 자체가 즐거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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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이거는 뭐죠?
아, 이것은 렌탈 빌딩이고요. City와 협의가 된 빌딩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낮은 건물 자체가 permanently 있으면은 아무래도 동향 쪽으로 해서도 view 자체가 확보가 되다 보니까 혹은 공간감이라든지 그런 거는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너무 예쁘네요.
네, 맞습니다.
아기자기하고. 네.
버퀴틀람 파크는 주변에 이미 수많은 가게들이 위치하고 있지만 또 바로 아래에 은행, 식당, 샵들이 다들 협의 중이고요. 또 요 앞으로 SkyTrain이 지나가지만 살짝 멀어지면서 지나가기 때문에 저희가 소음으로부터 약간은 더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맞아요.
네.
네, 아무래도 주변 지역 자체가 다 같이 인프라가 늘어나고 있는 거라서 예, 모든 콘도에 계시는 입주민들 혹은 뭐 오너들은 다 같이 이제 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쵸.
북서 코너에 있는 two bed들이랑 그리고 남동 코너에 있는 two bed들이 이제 view가 그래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될 것 같고요.
네. 네.
북향 쪽으로도 그렇게 크게 가리는 고층 건물들이 없어요.
네.
그래서 북향에 이제 two bed랑 one bed가 위치한다고 했는데 그것도 상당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대부분 이 지역은 웬만하면 다 stack 지역이라서 완전히 딱딱딱 가리는 건 없지만 그래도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릴 유닛은 one bedroom unit이고요.
네.
인테리어 508 square feet, exterior 49 square feet, 총 557 square feet의 one bedroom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네.
일단은 네.
들어오자마자 커다란 closet이 있는데요. 바로 side by side laundry예요. One bedroom에서는 side by side를 정말 보기 힘든데, 네, 이게 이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흔치 않죠. 네.
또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 보고 너무 깔끔하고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
그쵸.
개인적으로 이 LED strip이 들어가고 그리고 거울이 약간 둥글러져 있어서 좀 약간 여성스러우면서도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입구 왼쪽으로 와보시면은 이렇게 closet이 딱 위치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뭐 신발이라든지 신발장도 구비해 놓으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한 동선에 딱 위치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사이즈가 굉장히 좋네요. 네, 맞습니다.
한번 주방 한번 보실까요?
그럼요.
지금 보고 있는 곳은 저희 이제 backsplash 보면은 이제 어두운 멋진 색깔로 되어 있는 이제 dark color이긴 한데요.
네. 네.
사실 요즘 보면은 추세 자체가 이제 dark라고 하더라도 나머지 부분들이 다 밝아요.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그게 완전히 막 어두운 느낌의 dark는 아닌 것 같고요.
<laughs> 네.
지금 24인치 스토브 들어가 있고, 냉장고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또 네, 냉장고. One bedroom 스튜디오는 이 정도 사이즈에 24인치 fridge가 들어간다고 하죠?
그쵸. 네, 아무래도 뭐 single family라든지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네. 네.
대부분 다 보쉬, appliance는 다 보쉬 제품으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요거 포인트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아까 화장실에서도 봤던 포인트.
그러니까요. 네.
네, 그리고 우선 눈에 띄는 게 싱크예요.
네.
One sink여서 굉장히 깝깝한 마음 없이 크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아까 이거 보고 저희가 깜짝 놀랐죠.
네. 와, 한번 빼봐 주세요.
아, 그럴까요?
네.
한번 당겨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안에 깊은 공간까지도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 캐비넷이 되겠습니다.
네, 너무 좋네요. 다 포함사항인 거죠?
네, 그럼요.
네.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게 one bedroom은 특히 딱 들어와서 kitchen부터 발코니까지 쫙 뻗어 있어야 돼요.
네. 아, 시원하죠? 네.
그래야지 넓어 보이고 통창에다가 그런 이제 장점이 부각이 되는데요.
네. 네.
충분한 사이즈네요.
네, 발코니 사이즈도 굉장히 적당하네요.
네. 네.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딱 저희처럼 이렇게 둘이 앉아서 <laughs> 네.
한번 앉아보실까요? <laughs> 맨날 이렇게 역할극 하잖아요, 우리.
아, 그러니까요.
네. 네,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네.
바베큐 machine도 두을 수 있고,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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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희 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방이 사이즈가 괜찮은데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들어오면 queen size bed 들어갔고요. 양쪽으로도 공간이 있으면서 또 넉넉한 사이즈의 closet까지 충분히 두 분 정도는 얼마든지 갑갑하지 않게 사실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 같아요.
네. 그쵸. 맞아요.
네.
아무래도 창 자체가 지금 한쪽 벽을 다 창으로 만들어 놓은 상황이에요.
아, 그렇네요. 정말 floor to ceiling window네요.
네, 너무 시원해 보여요.
Cooling하고 heating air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baseboard가 없어서 저희가 굉장히 낭비되는 공간이 없게 가구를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맞아요. 네, 그쵸.
네. 네, 지금 저희는 이제 스튜디오 show home 앞에 와 있는데요. 사이즈는 실내는 371 square feet 그리고 exterior는 62, 다 합쳐서 433 square feet이 될 건데요. 깜짝 놀랐죠, 저희?
저 너무 신나요, 지금.
<laughs> 생각보다 정말 사이즈가 괜찮아요.
<laughs> 네.
네, 네.
빨리 한번 보러 가실까요?
일단 들어와서 제일 깜짝 놀랐던 게 바로 이거였죠, 저희?
네, 이게 지금 너무 센스 있는 게 일단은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저희 신발장부터 놓을 공간을 만들었는데 그거를 동시에 세탁장소까지 넣어서 그래서 사이즈가 커 보이는 것 같아요.
뭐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낭비되는 공간들을 아예 다 없애버리고 지금 여기에 이렇게 딱 간편하게 넣어놓고 이제 옷을 걸 수 있는 행어까지 있으면서 신발까지 두을 수 있는 아예 그냥 뭐 1+3 같은 느낌?
그럼요. 네.
그래서 나머지 공간이 커진 걸로 제 생각에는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깔끔하게 사실 수 있는 거죠.
그쵸?
아무리 작은 공간이어도.
왼쪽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저희 화장실로 들어와 있는데요. 아까 one bedroom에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예쁜 거울에 라이트 포함되어 있는 millwork가 준비되어 있고요. 답답하지 않은 좋은 사이즈의 화장실 역시 스튜디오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이언 리얼티 어디 계세요?
저 walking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모델처럼 딴딴딴. <laughs> 창피하지 마.
<laughs> 창피하지만 정말 길죠?
<laughs> 그 정도로 이거 보세요.
네.
이게 너무 길어요.
네, 맞아요.
근데 길다라는 말이 이 공간이 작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넓이도 넓으면서 여기까지 쫙 뻗어 나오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로 그 공간감 자체가 확실히 다르죠.
맞습니다.
네.
맞아요. 저는 사실 300 square feet대가 어떤 느낌일지 상상이 조금 안 됐었는데 이 정도라면은 저 같으면은 얼마든지.
네. 그쵸. Single life go?
네, single life. <laughs>
<laughs> 아, 이런 말 와이프가 이 영상 보면 안 되는데.
쉿.
<laughs> 야, 그러니까요.
<laughs> 발코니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혼자 사시는 분이 여기 앉아서 커피 한 잔 하시면서 view도 보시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보통 스튜디오는 아예 발코니가 포함이 안 되어 있거나 있더라도 그냥 딱 한 발자국 나가서 보는 정도인데 여기는 그냥 뭐 proper 발코니.
네. 그럼요. 네. 진짜 발코니가 매달려 있네요.
예, 진짜 발코니네요.
네.
예.
그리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안쪽에 침대 놓고 소파 놓고 그리고 일자형 kitchen이 있는데요.
그쵸.
Kitchen 사이즈도 충분합니다. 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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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고 그리고 또 kitchen에서부터 바로 이제 여기 해갖고 이제 뭐 TV 놓는 그런 공간들도 네, 너무 잘 arrange 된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아니면 일하시는 데스크 놓으셔도 되고 네. 싱글분들이 사시기에는 정말 완벽한 사이즈 같아요. 네.
그리고 아침에 딱 일어나서 여기 발코니 문 탁 열면은 <laughs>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 신선한 바람이 들어오는데.
그렇죠.
되게 중요한 게 스튜디오가 생각보다 창문이 잘 안 나온 경우들이 많아요.
네.
근데 지금 여기 열리고 또 여기까지 창문 열리면은 환기에는 사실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리고 스튜디오에서 가장 이제 문제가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아까 들어올 때 우측에 저희 옷장 하나 있었죠?
네.
그리고 여기에 옷장 한 개 더 있고 싱글들이 사용하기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신혼부부와 같은 young couple들이 사시기에도 전혀 무리 없는 사이즈 같아요.
그쵸?
네. 일단 저희가 버퀴틀람역 사거리에 들어오는 정말 master plan으로서는 마지막 기회인 버퀴틀람 파크를 빠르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신나서 빨리 오다 보니까 아직 뭐 정보지, A-kit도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네, 그리고 가격대와 deposit 구조도 사실 저희가 아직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여서 받는 대로 바로 업데이트 드릴 예정입니다.
네, 편히 연락 주시고요.
네.
빠르게 정보 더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스튜디오 두 채, one bed 두 채, 그리고 one bed den 한 채, 주니어 two bed 한 채, two bed 두 채, two bed den 한 채, three bed 한 채, 이렇게 총 10채로 이제 유닛이 위치해 있고요.
네. 네. 한 층에 10채가 들어온다는 말씀이시죠?
그쵸.
네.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이제 4개가 운행이 되다 보니까 생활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 지금 구성되어 있는 거를 보면은 one bed 양도 그렇지만 그만큼 two bed, 주니어 two bed부터 해갖고 양이 상당히 많아요.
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말은 실제로 실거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조금 quality 있는 가족들, daycare를 사용할 그런 분들이 targeting이 될 것 같아서 생활하시는 데 있어서 너무 조금 여러 가지 건물의 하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덜 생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만큼 소중하게 사용할 테니까.
아, 네네네.
네.
다양한 플랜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정말 실거주분들, investor분들 모두 잘 좋은 집을 찾으실 수 있는 프로젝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앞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빠른 정보, 에이프럴 & 브라이언.
더 좋은 혜택, 리얼티 그룹.